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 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과 자비가 여러분들의 삶에, 가정 위에, 그리고 교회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십일조에 관련된 영상들을 몇 개 올렸는데요. 거기에 다양한 댓글이 달렸습니다. 저는 그 댓글을 보면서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또 성도가 아닌 분들의 생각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댓글에 달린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십일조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확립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저와 함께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합당한지, 무엇이 더 최선 혹은 차선에 가까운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더욱더 완성되어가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이 뭔가 보니까 십일조는 구약의 율법에 속한 것이다 라는 댓글입니다. 그래서 십일조는 구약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더 이상 십일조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 더 이상 십일조를 낼 필요가 없다. 더 이상 십일조는 의무사항이 아니다 라는 그런 댓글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댓글을 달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십일조는 구약에서 제정되었지만 예수님께서 그 십일조를 명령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은 분명히 십일조를 명령하고 계십니다. 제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십일조를 명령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사람은 그것은 예수님이 구약시대를, 율법시대를 살아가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한 것이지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예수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십일조를 드릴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먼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율법이 폐지되었다는 주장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이 폐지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율법을 완성했다는 의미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완성시키러 왔다라고 말입니다. 구약은 폐한 것이, 구약은 폐해진 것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의 사분의 삼 이상을 차지하는 구약이 폐지되었다면 구약을 읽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말시온이라는 사람이 주장했던 그런 잘못된 주장들입니다. 구약 율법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폐지되었다는 말입니까? 물론 구약 율법 가운데 더 이상 적용이 안 되는 그런 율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민법 같은 경우죠. 이스라엘 백성에서 끊어진다. 이스라엘 백성이 되려면 이러저러한 의무를 해야 된다 하는 것들은 더 이상 우리에게 유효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열두 지파의 한 지파가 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또 정결법 같은 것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병이 나면 얼마 동안 부정해지고 어떻게 하면 정결을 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낫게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음식법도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돼지고기나 새우나 조개나 이런 것들은 구약에서 식용이 금지가 되었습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정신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율법의 정신, 시민법의 정신, 정결법의 정신, 음식법의 정신 같은 것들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런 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정해 주셨을까요? 그들을 위해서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 되고 그 백성 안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울타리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시민법이 주어졌고, 이스라엘 백성이 정결한 마음으로 깨끗한 그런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께 나아가기에 합당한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해서 정결법이 주어졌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더러운 것이 아닌 깨끗한 것을 먹으라고 주님께서 음식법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담긴 법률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그 세세한 규정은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께서 그 법을 제정하신 그 정신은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 백성의 그 울타리 안에서 머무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이방인처럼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해서는 안 되죠. 우리는 또 정결하게 살아야 합니다. 더럽게 살아서 되겠습니까? 마음대로 살아서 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깨끗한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더러운 음식, 상하기 쉬운 음식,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함부로 섭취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런 법들을 제정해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그 정신은 아직까지 남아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그 정신은 아직까지 살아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십일조도 저는 그 정신에 근거해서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려드림으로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율법이 폐기되었기 때문에 십일조도 폐지되었다, 폐기되었다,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주장이고 어리석은 주장이 됩니다. 두 번째로 언급된 그런 반론들은 목사는 레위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일을 하지 않고 성전의 업무를 보면서 다른 열한 지파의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사도 풀타임으로 일을 하지 않고 교회에서 일을 보면서 목회 일을 하면서 성도들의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목사는 레위인이 아니다, 목사는 제사장이 아니다, 그런 주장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목사는 레위인이 아닙니다. 제사장이 아닙니다. 레위인이나 제사장의 그런 계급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목사와 레위인이 공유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업무가 비슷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풀타임으로 하나님의 일을 돌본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돌본다는 것이죠. 다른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목사와 레위인의 공통점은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두 통로를 통해서 선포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것이고, 두 번째는 선지자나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선지자나 예언자들이 케리그마, 선포의 말씀을 전했다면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디다케, 가르침의 말씀을 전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듯이 목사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목사는 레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레위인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처럼 풀타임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고 성도들을 돌보고 있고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는 레위인이 아니기 때문에 레위인처럼 십일조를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세 번째, 십일조 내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다 라는 주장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십일조와 상관없이 천국에 가는데 왜 자꾸 십일조를 요구하는가 하는 그런 주장이죠. 네, 십일조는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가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또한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십일조는 복받은 사람이 그 은혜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재산과 소득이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의 선물입니까? 하나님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면 아깝지 않고 십의 이조, 삼조도 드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헌금은 기뻐하며 감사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하나님이 그 헌금을 기뻐하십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은 교회 목사들이 너무 사치한다 하는 그런 반론입니다. 목사들이 십일조 받아서 떵떵거리면서 유학 보내고 호의호식하면서 사리사욕을 채운다. 그래서 십일조 하기 싫다 하는 그런, 그런 반론들이 있었습니다. 한국교회에 십만 가까이, 십만 명 가까운 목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만 이상의 교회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교회는 개척교회입니다. 미자립 개척교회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미자립 개척교회입니다. 미자립 개척교회 목사들은 자녀들 학원도 제대로 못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치하고 떵떵거리는 목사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의 교회의 목사들이 사치하고 사리사욕을 채운다면 왜 그 교회에 계속 다니고 있습니까? 나오십시오. 나와서 사리사욕을 채우지 않는 청빈한 목사들에게 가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교회에서 나오지 못하는 것은 사리사욕 때문이 아닙니까? 왜 그 교회에서 나오지 못합니까? 그러면서 왜 그 교회 목사들을 욕하고 있습니까? 욕하지 말고 그 교회에서 나오십시오. 그리고 청빈한 목사를 찾으십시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교회에 헌금하기 싫다면, 목사가 미워서 교회가 너무 커서 헌금하기 싫다면 주위에 가난한 사람을 도우십시오. 그것도 십일조의 큰 정신 중에 하나입니다. 가난한 성도들, 주위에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이 십일조의 정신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아주 큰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본 교회만 십일조를 드려야 되고 가난한 사람을 돕, 돕는다거나 개척교회를 돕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 가난한 개척교회 돕는 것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십일조의 정신입니다. 다섯 번째, 어떤 분은 헌금이 너무 많다라고 반론을 제기합니다. 교회의 헌금 가지가, 헌금의 종류가 너무 많아서 부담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죠? 교회에 얼마나 헌금 종류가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요, 분수에 맞게 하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헌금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헌금을 강요합니까? 강요하면 그 교회 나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그 헌금이, 그 재물이, 그 수입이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십일조 논쟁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그 헌금이, 그 수익이, 그 재물이 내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냐 하는 그 관점의 차이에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소득과 여러분들의 재물이 누구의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여섯 번째, 어떤 분은 우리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십일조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인데 왜 구약의 제사장들을 먹여 살리는 그 십일조를 지금도 해야 되는가 하는 주장입니다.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옳습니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입니다. 베드로가 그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표현을 쓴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 면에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제사장은 하나님께 누구를 거치지 않고 하나님께 바로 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아서 하나님께 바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구도 거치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도 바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제사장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제사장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선택된 자들 맞습니까? 제사장처럼 살고 있습니까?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곱 번째로, 왜 목사들은 텐트 메이커처럼 자신의 일을 하면서 목회를 하지 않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텐트 메이커가 무엇입니까? 바울이 텐트를 만들면서 복음을 전했듯이 그렇게 자기가 수입을 만들면서 일을 하여서 먹고 사는 그 수입을 만들면서 자투리 시간에, 남은 시간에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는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그 생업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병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 목사들은 그렇게 못하는가? 내가 아는 어떤 분은 그렇게 하는데 왜 대다수의 목사들은 그렇게 못하는가? 라고 주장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고 어떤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지만 그것은 특수한 경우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온전히 섬기면서 풀타임으로 섬기면서 성도들이 그 목회자들의 생활비를, 생활을 감당하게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구약이나 회당에서나 신약에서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까? 영적인 것을 배웠습니까? 그러면 육적인 것으로 공개하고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바울도 말했지 않습니까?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낮에 생업을 감당하는 사람은 제대로 말씀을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할 시간도 없습니다. 심방하고 전도할 시간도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해보셨습니까? 저는 고등학교 선생을 하다가 목사가 되었습니다. 선생을 하면요, 선생을 하면요, 오후에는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요, 그 오후의 시간에 보통 쉬어야 됩니다. 마음을 내려놓고 심신을 쉬게 하지 않으면 다음날 출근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같이 시간이 많은 사람도 그러한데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은 늦게 퇴근하죠. 여러 가지 잡무가 많죠. 어떻게 목회와 그 생업을 병행한다는 말입니까? 제가 볼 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시스템을 만드셨는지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 시스템에 적응하고 그 시스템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덟 번째로 어떤 분들은 서구 기독교에서 십일조를 폐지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서구 기독교에서 십일조를 폐지하고 종교세로 전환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독일 교회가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서구 교회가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완전히 망했습니다. 망해버렸습니다. 일어날 가망이 없습니다. 제가 독일에 가서 들었던 인상 깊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피터 슈툴마흐라는 유명한 튀빙겐의 신약학 교수님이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대안이 없어서, 소망이 없어서, 돌파구가 없어서, 희망이 없어서 한국이나 동양을 바라보고 있는데 왜 서양에 공부하러 왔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상당히 제가 놀랬고 약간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들에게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듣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여러분, 서구 문화의 그 몰락이라는 그런 어, 책을 쓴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그들은 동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들을 인도해야 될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독일 교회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다 같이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독교 역사는 십일조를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반대입니다. 기독교회사는 십일조를 주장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기독교회사를 공부하면 모든 시대에서 십일조를 인정하고 그것이 정당하다고 사람들이 평가를 내렸습니다. 칼빈이 그랬고 루터가 그랬고 쯔빙글리가 그랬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 십일조 논쟁은 이것이 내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냐의 논쟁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과 신뢰가 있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나의 재물이고 나의 소득이고 나의 소유라고 생각한다면 열 개 중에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습니다. 교회에 바치는 것이 아깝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까? 건강과 시간과 환경과 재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이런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바른 자세입니다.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